여기서는 프로그램 할 때 쓰는 같은 동일한 언어를 썼고 뭐 이런.
아, 자, 이 정도. 이 정도 얘기일까? 뭐가 좀 약한 것 같은데 뭔가 빠진 것 같기도 한데. 자, 맞는지 한번 보자고. 자,
아니 이게 최초의 웹사이트 내용은 앞에 이제 나오고
한마디로, 한마디로, 한마디로 전체 주제를 묻는 거잖아.
웹사이트라는 거에 대해서 그냥 설명을 쭉 하는 것 같은데요.
웹사이트 설명? 자, 만나보자. 다른 생각? 다른 생각? 자, 박스로 이렇게 해놓고, 자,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괜찮은지 아닌지 한번 보자. 자, 이거 부정부사가 나오면서 도치됐지, 그지? was, 주어, 형용사 이렇게 쓴 거야. 그래서 주어 동사인데 원래 정상적인 문장을 이렇게 쓰지? Access to information was no longer reliant on generally expensive. 이렇게 가는 거지. 근데 저게 부정어 나오면서 도치된 거야, 주어 동사. 그래서 더 이상 접근은 의존하지 않았다. 이렇게 되는 거지. 비싸고 저 뭐야? proprietor 하면은 뭐야? 소유자 이런 뜻이야.
네.
그래서 proprietary 하면 뭐야?
소유자.
소유하고 있는, 이렇게 누군가가 가지고 있는 이런 뜻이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저 내용 이렇게 보다 보면은 이제 여기에 sharing이라는 말하고 비슷한 반대말을 쓰면서 나중에 이제 실마리를 찾을 수 있어야 될 거다. 요거를 이제 결론적으로 알아야 되겠지. 그래서 더 이상 비싸거나 누군가의 전유물이 아니었다는 거지. 특별 목적도 아니고. 이 얘기는 무슨 말이야?
아무나 쓸 수 있.
아무나 쓸 수 있게 되었다는 거지. 앞에 뒤에 내용은 아무나 쓸 수 있게 되었다라는 말 같은 거에 이제 이런 것들이 끼워줘야 되겠지.
네.
자, 그렇게 보면 되겠다. 여기에 만약에 however라는 말이 요 문장에 들어갔다 그러면 앞에는 어떤 내용이 가야 되지?
옛날에는 아무나 쓸 수 없는.
아무나 쓸 수 없다 되겠지.
네.
근데 however가 없어. 그러면은 혹시 앞에다가 아무나 쓸 수 있었다는 말이 들어갈 수 있나? however가 없으니까 아무나 쓸 수 있다는 말이 앞에 들어갈 수 있냐고, 앞에.
앞에 없으니까 돼.
가능하지, 그거는. 자, 있으면 안 되지.
네.
있으면은 반대니까. 없으면은 앞에
나와요.
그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앞에는 아무나 쓸 수 없었다는 말을 올 수 있을까? 아무나 쓸 수 없었다. however가 없어.
없을 때 아니에요.
그때는 제대로 썼다면은 어떤 접속사 써주면 되겠어?
But however 이런 거 써줘야겠지. 아무나 쓸 수 없었다. 하지만 아무나 쓸 수 있어. 이렇게 해야 되겠지. 자, 그러니까 앞에는 아무나 쓸 수 있었다라는 말이 올 수 있는 거고 그런 부분을 찾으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라는 거고요. 자, 뭐 대충 앞에는 뭐야? 소셜 미디어 시작은 뭐 이때였고, 이 자식이 뭐 했었다. 뭐 대충 그렇게 나왔어. 그 다음에 그 이제 웹사이트들에는 뭐가 있어? 정보가 있는데 뭐 다르다는 말씀 나지? 많은 다른 언어들로 막 영어, 중국어 이런 걸로 썼고 형태도 달랐다. 그랬지만 똑같은 뭐를 썼다?
언어.
언어.
무슨 언어?
프로그래밍.
프로그래밍 언어는 똑같았다는 거지. 인간의 언어는 다르지만 프로그래밍 언어는 다 영어겠지 뭐. 그지? 자, 그렇게 된다. 그래서 standard, 표준 언어를 썼다는 거야. 자, 그리고 이거는 이 that은 무슨 that일까? 접속사, 관계사.
관계사요.
관계사 같지? 관계사 같지, 그지? 근데 이것은 접속사, 접속사.
접사요?
뭐야? It is that 구문이지? 이렇게. It is that 구문인 거야. 그래서 관계사처럼 보이지. 왜냐면 이걸 꾸며주니까. 근데 강조 구문이잖아. It that 강조 접속사 that이야. 특이하게 이제 틀이지. 뭘 강조하고 싶을 때는 it is와 that 사이에다가 여기다 강조하고 싶은 말을 집어넣으면 돼. 근데 아무거나 집어넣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네 종류를 집어넣을 수 있지. 뭐? 주어를 강조하거나 아니면 목적어를 강조하거나 아니면은 시간 부사를 강조하거나 그냥 세 가지라고 해야 되겠다. 시간이든 장소든 뭐 그래. 그러니까 부사를 강조하거나 세 가지. 그래서 마치 뭐처럼 보여. 주어가 빠졌으니까 주어나 목적어가 앞으로 갔으니까 관계 대명사처럼 보이고 부사가 앞으로 갔으니까 뭘로 보여?
네.
부사가 앞으로 가니까 뭘로 써야 돼 여기? 주어 목적어 보어가 앞으로 가면 주어 목적어가 앞으로 가면 관계 대명사잖아. 그럼 부사가 앞으로 가면 관계 부사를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그럼 이제 내 질문을 다시 돌아가 볼게. 자, 이 that은 무슨 that이게? 원래대로 대답을 해봐.
관계대.
관계 대명사였지. 그럼 맞아 틀려?
틀린다.
당장 뭐부터 틀려?
관계
관계 부사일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특별하게 그냥 접속사 that이고 저 뭐야 강조 접속사 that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이거는 관계 대명사, 관계 부사로 바꾸어도 똑같은 거야. 여기다가 who, which, when, where 이런 거 써도 된다는 거지. 아무튼 다시 돌아와가지고 자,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공통의 프로그램 언어를 써놨다 해놓고 바로 뭐가 바로 이런 능력이래?
웹에서 공통 언어를 제공한 것은 바로 이 능력 때문이었다 하는 거지. 이 능력이 뭐야?
같은 언어를 쓰.
이렇게 정보 이렇게 하고 막 포맷하고 포맷에 이런 거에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썼다는 게 그 능력 때문에 공통의 언어를 쓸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 얘기는 자연스럽게 가지?
네.
자, 그렇게 됐어. 그 다음에 누구든지 뭐 할 수 있고 뭐 쓸데없는 내용이지 다. 이 표준에 따라서 했으니까 이 표준이 뭐야?
뭐 같은 언어를 쓰.
앞에 나오는 이런 표준 얘기가 나오는 거지, 그지?
응.
자, 누구든 이 표준을 쓸 수 있다. 2번, 3번은 자연스럽다, 그지? 그 다음 4번. 4번 내용이 뭐야? 많은 프로그램들이 뭐 웹사이트 뭐 하고 하는데 그 뭐 만들어지는 그런 것들은 많은 프로그램들, 이거 웹사이트 작동하고 하는데 많은 프로그램들이 이용 가능할 수 있다는 거지. 어떻게? 무료로. 무료로 되었고, 그리고 이건 조치다 이런 말이고 어떤 조치? 사용도 권장할 뿐만 아니라 공유도 할 수 있게 되었다.
공유.
그러면 어때? 자연스럽게 가나? 3번에서 4번?
네.
이런 표준 때문에 됐다는 거지. 어떤 이런 표준, 기준 이런 것들이 생기면서 자유롭게 무료로 쓸 수 있게 되었다. 여기까지 자연스럽네. 그 다음에 이제 5번을 그냥 넣어볼게.
응.
인터넷의 잠재성. 누구든지 어디서든지 뭐 할 수 있게 출판하고 읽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잠재성은 뭐 어떻게 될 수 있다 지금? 마음껏 실현될 수 있다. 어때? 이렇게 되니까 여기로 가는데 뭐 이것도 지장 없다, 그지? 뭐 여기서 굳이 집어넣어야 될 필요 있나?
딱
뭐 딱히 없어. 그럼 다 자연스럽게 가. <laughs> 이제 이걸 어디에 집어넣냐? 야, 안 넣어도 되는 문제를 줬네. 별로 좋지는 않은 문제인데. 자, 그럼 이건 무슨 내용이었어?
이제 아무나 쓸 수 있게.
여기서는 이제 비싸지도 않고 개인 전유물도 아니고 이렇게 된 거야. 자, 비싸지도 않고 개인 전유물도 아니게 되었다라는 말을 앞에서 설명하는 곳을 찾아야겠네. 어디가 좋을까?
5번.
자, 2번은 아닐 거고.
네.
자, 3번 한번 넣어보자. 어떨까? 자, 생각을 한번 해봐. 자, 3번에 넣었어. 3번 어때?
These standards가 앞에 문장이 나오고 난 다음에 이어져야 돼서.
그렇지. 여기서 표준을 만들었고 이 표준을 이용해서 했으니까 이 3번에는 끼어들 수가 없을 것 같아. 그지?
네.
자, 그러면 4번 아니면 5번이야.
네.
자, 그러면은 4번은 4번에 한번 넣어보자.
4번도 앞에서 한 standards를 쭉 이어지지 않나요?
자, 그런 면도 좀 있지?
네.
그리고 포인트는 봐. 이거 무료라는 말은 뭐 때문에 나온 거야?
음,
비싸지 않았다잖아. 일반적으로 비싸지 않았다는 게 무료가 됐다는 말이고, 이거 공유라는 말은 뭐 때문에 나왔지? 개인 전유물이 아니다 그랬잖아. 자, 그러면 분명히 얘를 앞에 아니면 뒤에 넣어야 된다는 거를 여기서 이제 분명히 알 수 있어.
네.
답은 4번 아니면 5번이야. 그러면 이제 보기 가장 적절한 거잖아.
네.
그러니까 4번이 넣어도 되고 5번에 넣어도 될 수도 있어. 그런데 어느 게 더 많은 정상인 <laughs> 애들이 생각할 적에 답이 좋으냐 선택을 해야 돼. 자, 이제 생각하는 영역이야. 자, 30초 정도 생각을 해봐. 틀리면 아깝잖아. 다 왔는데. 아, 난 알겠다. 자, 너희들도 그거를 알까? 자, 뭐가 더 좋을까?
5번이 좀
5번이 좋은 것 같아? 이유는?
그나마 좀 안 끊기고 쭉 흘러가서.
아니, 됐고, 이씨. 이런 문제는 뭐, 이게 조금 더 좋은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답을 고르면은 앞으로도 계속 틀려. 이 단어를 보라고. 이 단어를 보면은 이것 때문에 이게 좋다, 이것 때문에 이건 안 된다. 이런 것이 파악이 돼야 돼. 근거를 찾아내야 돼. 한 잔 마시기 전까지 빨리 찾아내라.
아씨, 나도 눈이 뻑뻑해. 하루에 안약을 5번은 넣어야 돼. 뭔지 모르겠네. 뭐 있어?
앞에서 이제 4번 뒤에 문장에서 그 기준을 통해서 그거를 좀 쉽고 사용 가능하고 공유도 가능하게 이제 만들었고 그걸 뒷받침하면서 뒤에 저걸 넣어가지고 더 이상 이제 비싸고 개인화하지 않
아, 50%, 60%, 70% 왔다. 너는?
잠깐만요.
<laughs> 뭐 버스야, 이 새끼야. 뭔 택시야. 잠깐만은 무슨. 자, 시간 없으니까 그냥, 자, 여기도 봐봐. 내가 아까 얼떨결에 했는데 이거 표준 나오잖아. 이 표준이 뭔데?
저기
이거 표준이지?
네.
자, 그럼 다시 앞에 표준을 만들었고가 2번이었고 3번에 와서 이 표준을 이용해 가지고 뭔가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제 4번으로 와가지고 이 표준을 이용해 가지고 무료도 가능하고 공유도 가능하게 했다. 그리고 이제 더 이상 공유도 가능하니까 개인 것도 아니고 더 이상 비싸지도 않고 하니까 무료로 사용할 수도 있게 되었고, 이 표준이라는 말이 여기서 이렇게 받아지잖아. 그러니까 얘 다음에 얘가 가고 5번에 넣는 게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저것 때문에 들어야 되겠네. 뭐 다른 단서들이 더 있을 수도 있지만 내 눈에는 저게 제일 좋아 보여. 저기에다가는 끼워 넣을 수가 없을 것 같아. 그러면 이거를 끼워 넣어 버리면은 이 웹 표준을 사용해라는 표준 얘기가 여기는 없잖아.
네.
없어? 자, 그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제 여기다 넣었다 치자. 그럼 뒤에 거라도 자연스럽게 가는지 꼭 확인하라고 그랬잖아. 만약에 내가 4번에 넣었으면 3번 다음에 4번이 자연스러워요 해놓고는 틀리는 애들은 꼭 뒤에 나오는 5번 번호까지의 이 두 가지 과정이 다 자연스러운지를 확인 안 해서 그런 거야. 내가 선택한 답 앞뒤 걸 확인해 보라고. 그래서 이걸 넣었어. 그래서 무료도 생기고 개인 전유물도 비싸지도 않고 개인 전유물도 아니었다. 이제 인터넷의 잠재성은 누구든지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무료고 개인 것도 아니고 비싸지도 않고 그러니까. 괜찮지?
네.
자, 그럼 다시 처음 들어가자. 내가 아까 질문했던 거. 이 글은 주제가 뭐냐, 무슨 내용이냐 하면은 일단 뭐라고 보지 말고 뭐라고 말하면 돼.
이제
중요한 말 생각해봐. 뭐야?
아무나 사용할 수 있.
아무나 사용할 수 있었다. 또
어
무료가 되었다.
네.
근데 뭐가? 중요한 말이 빠졌잖아.
웹사이트
프로그램.
프로그램이 아니지.
웹
웹이야?
웹이 물이고 호수라면 인터넷은 강이고 바다고 그런 거잖아. 인터넷이 표준화되면서 웹사이트에서 마음껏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이런 내용이잖아. 인터넷, 웹이 무료, 아저 표준화가 되고 무료화가 되면서 누구든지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다. 이게 주제잖아. 자, 아까 쓴 거 한번 보자. 뭐라고 그랬지?
웹사이트에서
최초의 웹사이트에 대한 설명.
그냥
소셜.
그 최초 웹사이트 아니고 그 웹사이트의 발달에 대한 설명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거 맞아 틀려. 아, 이거 맞아 틀려.
아니,
이거 몇 점짜리야? 60점. 그지? 자, 그럼 다시 100점짜리를 말해봐. 이거는 주제가 뭐냐? 이랬어. 그럼 뭐라고 말하면 돼?
인터넷의 사회화? 보편화?
아이씨, 왜 교수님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여긴 말 있는 거 써서 사용해서 해줘. 아이씨, 땡. 네가 해봐.
인터넷이 자유롭게 풀리면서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자유롭게?
아, 자유롭게 아니.
너무 창작을 했다. 인터넷이 두 가지 어떻게 됐다?
무료.
무료가 되고
보편. 네.
음,
표준화가 되었다.
아.
표준화가 되면서 인터넷이 보편적으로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널리 퍼졌다. 많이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이 얘기잖아. 그지? 자, 그렇게 해서 하나 받고 20.